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미국 팔월 물가 상승률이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넘는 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이 이제 정점이다 라고 예상했던 의견들을 무색하게 만들어버린 수치인데요. 자, 이에 따라서 이제 다음 미국 기준금리 인상폭을 이야기를 할 때 빅스텝은 사라지고 자이언트 스텝이냐 아니면 울트라 스텝이냐를 전망하는 상황이 됐어요. 미국 재무부 장관 재닛 옐런은 자, 씨엔엔에 출연을 해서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는 대단한 실력과 또 어느 정도의 운이 따라야 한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한 상황이에요. 자, 거기다가 이 변동성이 강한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하고 구하는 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즉 근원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 대비해서 육 점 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또 전월보다는 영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예상을 웃도는 이 씨피아이 수치에 대해서 진전은 있으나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아직 인플레이션 정점을 논하기엔 이르다고 판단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긴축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변수가 있는데요. 바로 유가예요. 자, 최근 국제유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게 되잖아요. 자, 이 겨울이 오게 되면 에너지 소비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유가가 다시 오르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재닛 옐런 장관 역시 연말에 미국인들이 다시 휘발유값 상승을 걱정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그럴 위험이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자, 이제 구월달 에프오엠씨 전망에 대해서 이 페드워치의 전망을 보면 이제는 영 점 오 비피 인상을 뜻하는 빅스텝 의견은 사라졌어요. 이제는 영 점 칠오의 자이언트 스텝을 갈 것이냐 아니면 일 비피 인상을 의미하는 울트라 스텝을 갈 것이냐를 두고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 경기 침체의 우려가 따르기 때문에 이 울트라 스텝을 가기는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단정 지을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이번에는 최소한 자이언트 스텝은 갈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자, 연준이 연내 기준금리를 사 퍼센트까지는 올려야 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또 파월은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은 끝날 때까지 지속하겠다라고 말했어요. 자, 이런 내용을 봤을 때는 앞으로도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은 강하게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한국의 기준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폭으로 진행될 것이냐죠. 자, 미국 씨피아이 발표 직후 원달러 환율이 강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자, 달러 인덱스도 급등하고 있고요. 구월 십사일 기준으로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구십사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원화 가치 하락도 지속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을 넘은 것은 약 십삼 년 오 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한미 금리차와 환율 상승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외국인 자금 유출이 뒤따르는 것은 아니지만, 자, 그 차이가 점점 점점점 벌어진다면, 그 추세가 지속된다면, 자, 외화 유출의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또 이처럼 환율이 계속해서 상승하게 되면 수입 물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국내의 물가 상승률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한국은행이 다시 한번 영 점 오 비피 인상이라는 빅스텝을 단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이유로 당분간은 이 한국은행 기준금리 상승 추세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자, 이 같은 추세는 안 그래도 이미 높아진 대출금리를 더 높아지게 만들게 되겠죠. 아직도 연말에는 집값이 다시 폭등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바로 공급 부족 때문에 그럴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요. 자, 그런데 앞으로도 금리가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 그리고 집값이 현재 더 오르지 않고 오히려 하락 거래가 나오는 상황에서, 또 겨울이 되면 지출해야 될 생활비가 늘어날 것을 대비해야 되는 상황에서 굳이 비싸지는 이자를 감당을 하면서 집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요? 하는 의문이 드는 거예요. 자, 더군다나 폭등이라는 것은 가격이 올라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사려고 할 때 그때 나타나는 거거든요. 자, 지금도 안 사는데 가격이 더 올라간 집을 과연 사려고 할까요? 자, 설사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도 이미 비싸진 이자를 감당할 돈이 이 시장에는 더 이상은 없다는 게 실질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